어? 이를 주웠다고? 누구이지? 아, 혹시 내 친구 이의 요정이 잃어버렸나? 응. 아, 이의 요정. 빠진 이를 베개 밑에 놓고 자면 이의 요정이 와서 이를 가져가고 대신 선물을 놓고 가. 응, 이의 요정이 이를 찾고 있겠다. 얼른 가져다 줘야지. <laughs> 응.
선물? <laughs> 선물은 모두 내 거. <laughs>
나나나나나. 안 돼.
지땅
안 돼.
지땅.
잡아라!
내 거야? 너 지땅 지땅.
이는 여기 있지.
거기서 지땅. 지땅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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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이의 요정, 이거 네 맞지?
맞아. 또보 고마워.
<laughs> 뭘? <laughs>
아, 또보, 오늘 나 좀 도와줄래?
아, 좋아.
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어. 어서 가자.
응, 아. <laughs> 아, 또몽, 따라와. <laughs> 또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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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좋아. 너는 나의 가장 좋은 친구. 사랑해. 또보 사랑해. <laughs> 또보 기분 최고. <laughs>